요한계시록 22장 10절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이 책은 일곱인으로 인봉한 요한계시록이 분명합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어린 양이 첫째 인부터 마지막 일곱째 인을 떼실 때까지의 전 과정이 상세히 수록되어 있는 마지막 예언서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이가 보이지 않기에 크게 울었습니다. 그때 24장로 중 하나가 어린 양이 이 책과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으로 요한계시록의 모든 예언은 성취될 것입니다. 즉, 인봉하였던 일곱인이 다 떼어져서 세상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요한계시록은 감추인 비밀이 아닙니다. 오늘날 요한계시록은 많은 교회들로부터 철저히 소외되어 왔습니다. 설교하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설교하고 싶지만 엄두가 나지 않는다는 요한계시록입니다. 묵상하면서도 답답하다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자칭 계시를 받았다는 자들이 교회들을 미혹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그러한 요한계시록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이처럼 방황과 혼돈으로 점철되어진 요한계시록이었습니다. 지금 온 세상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감춰졌던 요한계시록의 비밀이 온 세상에 드러나는 날입니다. 목마른 자들에게 생명수의 샘물을 값없이 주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날입니다. 본문의 때가 가까우니라는 말씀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임박하였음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는 말씀은 어떻게 이해하여야 하겠습니까? 이는 이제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지상명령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다시 오시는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